자, 오늘 여행지리 열다섯 번째 시간 바람직하고 안전한 여행의 계획에 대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지난 시간 과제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 이 위쪽에 여행지 지리정보의 수집과 정리는 개개인마다 선정한 지역이 다르고 또 조사한 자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것부터 우리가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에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어렵지 않게 다 잘 채워줬어요. 먼저 여행 국가 현황이라고 한다면 그 국가의 상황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질병이라든지 아니면 분쟁 또는 테러 등의 안전정보를 미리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행자 보험 굉장히 중요하죠. 여행 가서 발생할 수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최소한의 대비는 해야 하니까 이 여행자 보험 또한 필요하다. 우리가 해외여행을 갈 때만 이 여행자 보험이 필요한 게 아니라 국내 여행을 위한 여행자 보험 또한 존재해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단체로 어딜 간다 하면은 이 여행자 보험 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이겠죠? 자, 그 다음 인문환경. 인문환경이라고 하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문화와 관련된 환경이라고 했죠. 예를 들자면 종교라든지 예절, 금기시하는 행동과 같은 이러한 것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형성된 것이죠. 또 옷차림과 같은 이런 주의사항을 우리가 미리 알아야 그쪽에 가서 무례한 일을 저지르지 않겠죠. 뭐 예를 들어서 왼손으로 뭐 악수를 하는 것이 인도에서는 굉장히 무례한 행동으로 여겨지죠. 이렇게 우리가 미리 그 나라의 문화를 인식해야 제대로 적응하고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문 환경을 알아둘 필요가 있다. 또 하나는 이러한 문화적인 예절 또는 봉사료 문화 같은 거. 이 봉사료 문화라고 하면은 우리가 팁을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난 다음에 그냥 먹은 것에 대한 값만 지불하면 되지만 서양 문화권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이 봉사료 팁을 따로 우리가 주게 되죠. 서양 문화권에서는 호텔에 머물 때도 약간 베개 밑이나 아니면 대놓고 보이진 않지만 맘만 먹으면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곳에 몇 달러씩 팁처럼 놓고 가면 굉장히 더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다고도 합니다. 이런 거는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행 전에 미리 찾아놔야 한다. 자연환경 같은 경우에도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건 아마도 이 기후환경에 따른 특징을 파악하여 우리가 추위라든지 아니면 더위를 대비하는 거죠.
우리나라와 위도가 다름에 따라 이 기온조차 달라지고 또 강수량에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놀러가는 곳에 어떤 기후를 지니는지 이걸 파악해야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겠죠. 굳이 해외로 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뭐 제주도로 놀러간다 하면은 보다 습하고 고온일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서 좀 더 얇은 옷을 챙겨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나는 태백에 놀러갈 거다 한다면 더 추우니까 고도도 높고 기온이 낮다는 걸 염두에서 보다 두꺼운 옷을 챙겨갈 수도 있겠죠. 또한 지형의 기복이나 고도 이런 정보를 확인하면 뭐 어느 무엇이 어디에 있다 이런 뭐랄까 사진 명소 같은 걸 파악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야경 같은 걸 찍을 때는 보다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전망대 같은 데서 굉장히 넓게 찍게 되잖아요. 그런 게 바로 이 기복이나 아니면 땅의 높낮이, 고도에 대한 이야기죠. 여행 후, 여행 중에도 우리가 다양한 정보가 필요한데, 먼저 이동 경로 같은 경우에는 그날의 이동 경로를 미리 파악하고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미리 알지 못하면 빙글빙글 헤맬 수도 있죠. 어느 곳을 여행 갔는데 빙글빙글 헤매기만 한다면 약간 시간 낭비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가장 효율적인 경로 결정을 위해서도 우리가 이동 경로를 미리 파악할 필요가 있다. 또 중요한 거, 여행 중 안전정보도 중요하죠? 우리가 비상 상황이 생기게 돼요. 작든 크든 예상치 못한 비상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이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우리나라 안에서는 일일이, 일일구 같은 걸 알고 있지만 해외에서 내가 위급할 때 어디로 전화해야 하는지 이러한 방법들을 알아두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죠. 마지막으로는 내가 여행 갈 때 나에게 정말 중요한 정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여행 갈 때 가장 중요한 게 숙소 정보예요. 왜냐면 자는 걸 되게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 숙소 정보, 뭐 방의 크기라든지 화장실 상태라든지 뭐 조식 유무, 조식 유무 이런 것들 개개인마다 어떤 정보에 좀 더 중요도를 두는지는 달라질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은 과제 확인을 약간 길게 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교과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교과서 보면 왼쪽에 이 몽골의 고비사막이 나와 있죠? 이 고비사막 여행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사, 말 그대로 사막 여행이기 때문에 이렇게 낙타라고 하는 교통수단을 활용할 수도 있다. 자, 그렇다면 이곳이 어딘지 우리가 한번 구글 지도로 가볼까요? 자, 몽골로 한번 떠나봅시다. 몽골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북서쪽에 있다는 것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때 고비사막은 이 몽골 남부, 중국 북쪽, 이 사이에 있는 이쪽을 우리가 고비사막이라 불러요. 봄철에 황사가 이 고비사막에서 굉장히 많이 날아오죠. 위성지도에서 보면 이렇게 하얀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상에서도 보면 이렇게 Great Gobi 또는 여기 고비 하고 써있죠? 그래서 이 고비 사막이 이 몽골 남부를 차지하는데 경관을 한번 보자면 자, 이렇게 굉장히 땅이 척박하다는 거 볼 수 있죠? 여기는 돌무더기인데 이쪽, 이쪽만 봐도 굉장히 모래밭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또 고비 사막 다른 데 한번 만나볼까요? 어, 여기 한번 볼까요? 음, 보면 굉장히 척박하죠? 이 사막이라고 하는 건 강수량이 없는 지역을 사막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막이라 하면 모래폭풍이 일어나는 것만 생각하는데 이렇게 돌이 많고 풀이 없는 곳 또한 강수량이 없기 때문에 사막이라고 한다는 거. 우리가 사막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고정관념을 탈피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몽골, 이 몽골은 건조기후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다른 곳과 달리 여행 계획을 할 때 뭐랄까 일교차가 크니까 겉옷을 챙겨야겠다, 이러한 계획을 덧붙여서 세울 수 있겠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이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먼저 여행 계획의 수립과 준비에 대해 알아볼게요. 아무래도 여행의 시작은 계획이죠. 계획 세우는 것 또한 하나의 큰 즐거움입니다. 정말 계획 세울 때 엄청 재밌기도 해요. 본인들이 뭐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도 하고, 물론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떠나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직한 여행을 위해서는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기 상황에 대처를 해야 해요. 그래서 이 여행 안전 가장 중요하죠. 우리가 놀러 갔는데 살아서 돌아와야 하잖아요. 이 안전이라고 하는 것 또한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 첫째는 건강, 둘째는 사건 사고, 셋째는 소지품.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를 위해 무엇을 챙기는지 한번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요. 뭐 여기 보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챙기는 것들 나와 있어요. 이건 보통 우리가 수련회나 수학여행 갈 때도 가정통신문으로 많이 알아두는 것들도 있죠. 이 상비약 중요하죠. 우리가 하나하나 보자면 이 비상시 여권 사본이나 이런 게 필요하죠. 만약에 여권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가 비행기를 타는데 장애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권 잃어버릴 걸 대비해서 사본 또는 항공권 사본, 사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뭐 작은 가방도 준비해서 뭐 카메라, 지갑 이런 거 갖고 다니면 좋고요. 여행지 가는데 계속 캐리어 갖고 다닐 순 없잖아요. 작은 자물쇠도 달기도 하고 이름표 뭐 달고 음, 꺼내는 걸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무게나 부피별로 위치를 다르게 하기도 합니다. 무거운 걸 아래 놓고 깨지거나 파손하기 쉬운 건 옷으로 말아서 보관하고, 유럽 여행 갔다 오는 많은 사람들이 와인 같은 걸 사오거든요. 그럼 이때 이 와인을 바지에 돌돌돌돌 말아서 갖고 오기도 해요. 약간 옷이 완충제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물건 싸는 것 또한 여행 계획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니까.
지퍼백 또한 중요하죠. 지퍼백은 우리가 보통 빨랫감 담을 때도 쓰고 아니면 국내 여행 다닐 때도 젖은 옷 담을 때 이 지퍼백 같은 거 굉장히 유용합니다. 상비약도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해외 같은 경우에는 물이 우리나라와 좀 다르다 보니까 예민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물을 가려요. 그래서 해외에서 물 마시면 약간 설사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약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 또 시차 적응에 실패하면 머리가 아프기도 하니까 두통약 이런 것 또한 중요하죠. 우리나라처럼 이백오십 볼트를 쓰지 않는 곳도 있어서 이 멀티 어댑터가 필요하다. 이 멀티 어댑터가 뭔가 할 텐데 멀티 어댑터가 음 우리가 돼지코라고 부르죠. 그 백십 볼트짜리를 이백이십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멀티 어댑, 여기 있네. 해외 여행용 멀티 어댑터. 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걸 챙기면 해외 어디에서든 콘센트를 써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중요하고요. 계절 준비물 이것도 필요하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여행지의 자연환경 정보에 대해 미리 알아둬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로라 보러 아이슬란드를 가는데 여름에 간다고 해봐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고위도 지방이다 보니까 우리가 백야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밤이 짧은데 어떻게 오로라를 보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어디를 여행 가려고 할 때 그곳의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에 따라 준비물도 바뀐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뭐 귀중품은 기내에 갖고 타고, 이외에도 우리가 기타적으로 챙기면 좋은 게 뭐가 있냐면은, 아, 어느 세월에 쓸까 싶은데 어, 왜 안 써지지? 어, 어, 유심칩, 유심칩 있으면은 좋죠. 유심칩이 있으면은 해외에서도 데이터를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해외에서 길 찾으려면 이 구글 지도 어플이 진짜 유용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위해서 유심칩 필요하고, 이 유심칩 있으면은 한국에, 한국으로 전화, 문자 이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유심칩을 많이 쓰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게 국제학생증이에요. 다 못 쓰겠네? 국제학생증인데, 이 국제학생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즉, 우리가 해외에 가서 뭐 루브르 박물관이라든지 박물관, 미술관 이런 걸 다닐 때 입장료 할인을 해줘요. 그래서 국제, 아, 너무 기네요. 학생증이 필요하다. 이 국제학생증 있으면 할인 진짜 많이 받거든요. 선생님이 이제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이 국제학생증도 있으면 좋고, 또 유럽으로 여행 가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유레일 패스라는 게 있어요. 이 유레일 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부터가 레일이죠, 레일. 기차 말하는 거예요, 기차. 유럽 안에서 이동을 할 때 기차를 뭐 일정 기간 내에 계속 탈 수 있는 게 유레일 패스예요. 그래서 약간 부지런하게 여행하는 사람들, 뭐 이 주 동안 뭐 다섯 개 국가를 뚫겠다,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유레일 패스를 사는 게 직접 하나하나 사는 것보다 더 활용도가 높겠죠.
이런 식으로 각자 내가 어떤 여행을 할 것인가에 따라서 계획이 달라지니까 우리가 여행 계획에 있어 신경 쓸 필요가 있다는 점 모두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페이지 한번 만나봅시다. 자, 바람직한 여행. 어떻게 여행을 해야 바람직한가? 이거에 대해 우리가 살펴봐야 될 텐데요. 바람직한 여행은 폭넓게 여행 정의되지만 중요한 건 여행자와 여행지 주민 모두 긍정적이어야 된다. 놀러간 여행자나 여행자를 받아주는 여행지나 둘 다 공생할 수 있는 여행이 바로 이 바람직한 여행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책임여행, 여행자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생태여행, 환경을 해치지 않는 거죠. 공정여행, 여행지에 가서 돈을 쓰는 게 직접 그 여행지 주민들에게 돌아가는 걸 말해요. 우리가 공정무역 들어봤죠? 그런 것처럼 지역 상품을 활용하고 뭐 지역 숙소를 이용하고 이렇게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우리가 돈이 선진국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 여행지 국가에 쓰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를 들면 태국 여행을 갔는데 태국 여행을 가서 힐튼 호텔에서 잔다고 해봐. 이 힐튼 호텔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호텔 브랜드죠. 그럼 거기서 잤을 때 숙소비가 다 선진국 브랜드인 힐튼 호텔로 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공정여행을 해서 이 주민들도 즐거우려면 태국의 주민이 직접 운영하는 숙소를 묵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돈이 직접 그 주민들에게 가기 때문에 주민도 행복하고 우리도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아는 만큼 보인다. 네, 아는 만큼 보인다. 우리가 아는 게 있어야 여행 가서도 깨닫고 뭐 보고 이런 시야가 달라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수학여행 갈 때도 뭐 사전에 자료를 만들어라 이런 과제를 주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어서, 어, 이어서 음, 밑에 칸 잠깐 봅시다. 확대를 해야 되는데 음, 자, 그냥 봅시다. 먼저 떠나기 전에 공부하자. 이 공부한다라고 하는 게 엄청 학술적인 공부라기보다는 우리가 다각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무비자 국가예요. 비자가 뭐냐면 해외를 갈 때 내가 이 해외에 갔을 동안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저를 지켜주세요 하는 거거든요. 음, 등교계약. 선생님이 관심이 많아서 했는데, 자, 비자를 잠깐 볼까요? 이 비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에 대한 입국 허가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비자 없이도 놀러 갈 수 있는 국가가 많아요. 하지만 비자가 꼭 필요한 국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자면 사증, 이 비자가 사증이거든요. 사증이 영어로 비자인데 원칙적으로는 이 비자가 필요한데 국가 간 협정을 하면 없어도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봅시다. 우리가 대만을 놀러 가. 대만 놀러 가는데 무사증 입국, 비자 없이 구십 일을 일반 여권 갖고 놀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유효기간 육 개월 이상 필수. 이런 것들을 미리 우리가 공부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뭐 대만은 그럴 일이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어디를 놀러 간다고 할까? 미국을 놀러 간다 해봅시다. 미국은 구십일 일 무비자 입국이죠. 내가 미국을 백 일 동안 여행할 거야. 그러면은 이 무비자 입국에 해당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나요? 그리고 미국 가는데 그럼 나는 이 주만 여행 갈 거니까 그냥 가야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비고에 써있는 것처럼 전자여행 허가가 사전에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외여행을 갈 때 우리가 생각보다 신경 써야 할 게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 과정도 중요하다. 어떤 교통수단으로 어떻게 이동할지 생각해보자는 거고요. 환경을 보호하자라는 거죠. 물 아껴 쓰자. 세탁 최소화하자. 없는 것을 찾지 말자. 이 없는 것을 찾지 말자라는 거는요, 있는 환경을 그대로 우리가 적응하면서 관광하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겠죠. 내려놓고 돌아오자. 현재 거 주워오지 말라는 거예요. 반출 금지인 것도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제주도에서 제주도에 있는 돌 같은 거 주워오면 안 돼요. 그리고 해외에 있는 것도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는 게 질병이 퍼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외래종으로 인해서 생태계가 혼란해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에 민감하다라는 거 우리가 알아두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은 바람직한 여행자의 조건에 대해 나오죠. 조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런 것만 봐도 아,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기기도 일 등이래. 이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여행도 뭐 다양하게 하라. 이거는 선생님이 활동에 넣지 않았어요. 왜냐? 이것만 봐도 바람직하고 바람직하지 못하고 우리 단박에 구별 가능하죠? 네. 자, 넘어갈게요. 오늘 일 단원 마무리니까 어서 끝내주고 싶은데, 자, 봅시다. 안전여행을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아까도 말했습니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안전정보 확인을 하자. 이 옆에 써있는 해외여행 안전정보가 바로 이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보여준 것처럼 이 외교부로 들어가면 여기 나와요. 지난번에도 보여줬지만 지도상에 나오죠? 어디를 여행주의보인지 이런 게 나와 있어요. 빗금친 데도 있는데 진한 그냥 색칠된 데도 있죠. 그냥 색칠된 데 같은 경우에는 음, 뭐, 여, 여행경보 삼 단계 적색경보로 철수 권고다. 이런 식으로 어딜 여행 갈 때 이걸 확인하면 좋다. 또 여기 보면은 뭐 동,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어요. 뭐 위기상황별 대처 매뉴얼 이런 것들 알아둬야겠죠. 교통사고가 났을 때, 뭐 테러가 났을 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외교부에서 제공하는 사이트 잘 활용하면 너무 좋습니다. 한 번쯤 읽어보면 좋고요. 그래서 다양한 사례가 나와 있는데 이러한 문제들이 일어나면 바로 여기로 연락을 하면 돼요. 그 연락처가 어딨냐면 그 연락처가 이 영사 콜센터인데 무조건 무조건 이 번호예요. 해외 어디든지 상관이 없어. 국제전화거든요. 물론 유료예요. 나중에 한국 가서 돈 지불하면 되는데 이 여기 전화하면은 이 통역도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뭘 샀는데 사기당한 것 같아. 막 나한테 싸움을 걸어. 그러면은 전화해서 영어 통역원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이 영사 콜센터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뭐 내가 여권 잃어버렸다. 자버렸는데 없어졌어. 그럼 어떡해? 전화해야지. 이해되시나요? 요거 꼭 이해, 이해, 기억을 해야 합니다. 기억해 놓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참 외교부 사이트를 통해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이런 안전지식 또한 중요하다. 이거는 선생님이 계약하고 영상을 통해서 보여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오늘 할 활동은 바로 이거예요. 안전여행을 위한 십 계명. 내가 어떤 것을 해야 하는가. 소매치기 입장에서 생각해보라. 나는 어, 내가 소매치기야. 그럼 누굴 털고 싶겠어요? 달랑달랑 지갑 들고 다니는 사람 털고 싶겠죠. 그렇다면 나는 달랑달랑 지갑 들고 다니면 안 되겠다. 이걸 바로 캐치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사람이 털리기 쉬울지 생각해보고 반대로 행동해도 되고, 또 가짜경찰 많으니까 불심 검문에 당하면 안 되고, 가짜경찰 여권 보여달래. 보여주면 어떻게 돼? 들고 튀는 거예요. 난리가 나는 거야. 막 가방 검사한대. 가방 검사한다 해서 그냥 열어주면 어떻게 되는겨? 그치? 여-, 소지품 검사를 했는데 없어졌어. 지갑이 없어진 거야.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만의 십 계명. 나에게 중요한 게 있겠죠? 뭐 나는 속이 예민한 사람이야. 그럼 상비약 준비하는 게 꼭 필요할 거고, 나는 자주 발목을 삔다. 아, 그럼 여행자 보험 가입도 필요할 것이고, 통행 방향도 다르죠? 영국, 호주 이렇게 영국권 국가 플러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우측 통행인데 반해서 좌측 통행이죠. 음, 차선이 반대로 돼 있다는 소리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영국 도로를 잠깐 볼까요? 영국 도로를 보면 음, 이렇게 우리나라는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오잖아. 근데 영국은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방향이 반대라는 거 알 수 있죠? 이런 것 또한 만약에 해외에 가서 렌트카로 여행을 한다면 꼭 알아야 할 필수적인 정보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번 과제는 바로 이 여행 십 계명을 우리가 한번 작성을 해보는 겁니다. 나만의 여행 십 계명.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보자면 오늘 수업은 사실 너무 당연한 얘기들이라서 선생님이 빈칸은 뚫어놓지 않았습니다. 다만 내가 여행할 때는 이 열 가지 꼭 지키겠다 하는 것들을 모두 써서 한번 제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까지 이 교과서 일 단원을 마무리할 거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수업한 거는 모두 시험 범위에 포함되는 내용들이니까 모두들 꼼꼼히 살펴보고 또 질문할 거 있으면 자유롭게 질문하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쓸모없는 질문은 없다고 선생님은 생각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질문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 단원 마지막 수업 십오 강 바람직하고 안전한 여행의 계획은 이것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과제 시작!